맥밀란.
맥밀란. 어, 다 같이 큰 집에 생겨났네.
신살인마. 님들 신살인마예요.
헐, 드레지? 덜덜. 야, 문 잠궈, 문 잠궈. 아이고, 진짜 벌써부터 맞아버렸네.
나 너무 무서워서 캐비넷에 숨어버렸는데 바로 앞에 있어. 어떡해?
안 돼, 안 돼. 캐비넷 숨으면 안 돼. 이 살인마는 숨으면 안 돼. 캐비넷 문 잠가.
아, 그래요? 쟤 쫓기고 있으니까 튀자.
왜냐면 얘가 캐비넷으로 순간이동을 할 수 있는데 캐비넷 숨어 있다가 거기로 순간이동하면은 그냥 바로 들쳐 매지는 거임.
응. 어. 어, 뭐야, 그런 살인마가 나왔어요? 나 처음 봐.
어, 얼마 전에 나왔어요.
어, 몰랐다, 몰랐다. 신살인마구나. 아직 얼굴도 못 봄. 내 옆에 같이 뭐지?
기괴하게 생겼어요.
있었던 윤진이가 쫓기더니 죽었네. 누웠네.
아, 진짜.
제갈 조심.
오케이. 어차피 아무런 발전기도 안 다치고 있어.
아, 제갈에 그 뭐냐 차단 스위치
발전기 완전 위험해요, 이 살인마?
오케이, 오케이.
무섭네.
걸릴 때 만지면 터져요.
윤진이 계속 쫓아다닌다. 텔 탔다. 개입이 있었네.
게이. 어, 뭐야?
윤진이 달린다. 쫓기나?
갑자기? 나 억울해.
오케이.
오케이.
<laughs> 나 캐비닛만 계속 잠그고 있는데, 이거? 이거 맞나? 아, 진짜 개 힘들다. 온 맵 다 돌아다녔어.
캐비닛 잠글 수가 있어요?
어, 저 살인마 나올 때만.
아. 어, 뭐야? 뭐야? 화면 방금 확 어두워졌는데?
이제 더 어두워질 거예요.
걔 텔 탄 거예요?
네, 텔 탔어요. 나 조금 있으면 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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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두워져.
어, 뭐야, 안 보여.
숨어 댕기셈.
피하세요.
개무서워.
캐비넷 조심.
여기서 일단 냅다 발전기를 돌리는 중. 대깨발이거든요, 제가. 아무것도 못하니까 발전기라 돌려야 되네.
네, 듣기만 하세요.
아무것도 안 보여. 왜 이렇게 어두워?
개발 나이스.
제가 원래 저래요.
개무섭다.
저기 숨어 숨어 숨어. 이때 그냥 가만히 있어. 안 들키는 게 제일이야. 나이스.
발전기 돌려버렸는데?
아유, 돌리면 더 좋죠.
안 보여. 아, 칠흑 같아. 아무것도 안 보여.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.
윤진이한테 가.
아이고, 하필이면 윤진이가.
윤진이 쳐맞았다.
왜 비명소리가 들려고 개 무섭게.
그것이 공포게임이니까.
왜? 아, 끝났다. 밝아졌다. 네, 이거 초대장 모으면 뭐가 좋아요?
윤진이 커버 좀.
이벤트 가면은 얻을 수 있어요.
아하.
커버 확인.
다른 데 갔다.
네, 저기 보인다.
응?
손가락 대는데 누가? 아이고.
내가 없었네.
저런.
걸린다.
윤진이가 구해주려나? 바로 앞에 있네.
아니, 윤진이는 힘들걸? 아, 나 이거 차단 스위치. 일찍부터 짤걸. 텔 타고 갔다. 몰라리?
살려주세요.
다시 돌아간다.
윤진이한테 간다.
빨리. 아, 차단 스위치 언제 풀리죠? 오래 걸리나?
아니야, 짧아요.
네. 그래?
아, 너무 어두워.
저기 보인다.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? 아이고, 짝 걸렸네.
걸리고.
큰집 쪽 멀어요.
너무 안 보여, 아무것도.
제가 구출각.
이거 돌리면 뭉칠 것 같은데.
큰 집 쪽에 있어. 아, 근데 내 큰 집 쪽에.
어,
아이고, 이거 놓으면 안 되는구나, 맞지?
그거 말고.
봉투야?
어어어?
아무것도 안 보이는데, 나는.
뒤에 쫓아가는 거.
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. 어떻게 이럴 수가.
아유,
아이고, 저런.
아이고, 저런.
마음이 아프지?
아, 이거 벽이야? 아!
아이고야.
야, 와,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진짜 못 가겠다.
아이고야.
어디 있는지 모르겠다.
저 언덕 거로 돌리고 싶은데.
게임.
어?
신기하게 생겼다, 얘. 살인마.
아, 차단 스위치라 떼기 싫었는데. 올라리? 거기에서 오시면은
세요?
곤란하거든요. 아, 씨발. 내가 어그로. 난 빵거리인데
가는 중.
나한테 안 오는데?
어?
사라졌어.
태탐.
맞다.
응, 나한테 왔다. 아이고,
쉽게.
저기 있네. 어그로 중이구나.
아, 제발.
제발요. 이거 돌리고 싶어요. 제발요. 돌리고 싶어요.
빨리 건다. 지금 걸림?
아싸, 아싸.
나이스, 나이스.
쎄앙 돌렸다, 이 새끼야. 아, 근데 나를 완전히 걸러가지고.
뭐야, 쟤 왜 저렇게 소리 지르고 있어?
개 무서워, 어떡해.
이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. 숨어, 숨어. 무조건 숨어. 저기 있다. 저한테 와요?
언덕으로
나한테 오면 내가 거의 다 잠가놨어. 여기도 내가 다 잠가놨어. 어이구?
아, 개 무서워!
아이고, 아이고, 걸리셔버렸네.
이야,
얘 존나, 존나 무섭다. 어두침침해서 나타나네. 너무 싫다.
여기도 제가
감사합니다.
나 빼고 다 막걸리네.
아마.
가려야지.
윤진이
아이씨. 윤진이 돌리는 쪽에 있는 발전이 되게 많이 돌아가긴 했는데.
제가 어그로 끌게요. 첫거리라.
집 옆에 발전기 돌리는 중.
와, 이거, 뭐지? 치료 엄청 다네?
내 집
네.
무서워.
안전하게 가자, 이거. 저 버린 듯?
짝집으로 탈담. 짝집 발전기 한 70% 됐는데.
또 나왔다.
살인마 가까이 온 거 어떻게 이렇게 같은데? 두근두근 소리는 들리나? 안 들리는 것 같은데.
그치? 제가 어그로 큰 집 갈게요. 오, 씨! 아, 여기로 탔었구나.
이거 돌린다.
아, 이거 한방 확인까지 했어야 되는데.
이쪽 짝집 쪽 문으로
네.
다시 돌아간다.
뭐 윤진이 본 것 같다. 윤진이 봤다. 윤진이 쪽으로 태 탔다.
문부터 열고
구할 수 있나?
저 문 여는 중.
둘 다 문 여는 거. 윤진이 구출하러.
큰 집에 살인마가.
윤진이 쫓아간다.
윤진아.
아니고 커버 가능한가?
커버하는 중.
나도 힐만 좀 하고.
윤진아 그쪽 아닌 것 같은데 문.
윤진아 이쪽이야, 이쪽.
맞아?
윤진아 이쪽이야. 윤진아 이쪽.
나는 쳐다보지도 않네.
문 열게요.
야, 다 나갈 수 있을 듯?
아,
헬 탔다.
아, 무거워. 어두워.
<laughs>
저 치료할게요. 아, 집 맞네.
나갈 수 있나?
나갈 수 있어.
오케이. 윤진아, 어딨니?
은진이는 가능한가?
아유, 저기 보이네.
오, 추격음 들리는데?
뒤에 있어요.
아, 그렇구나.
문까지 나갈 수 있어.
그렇네요.
오, 헛당했다. 나이스.
우리 다시 문으로 돌아가야 될 듯.
문 찾을 수 있겠다.
헬 탄다.
한 대 맞고 쭉 나가도 될 것 같아. 나이스. 이제 곧.
내 쪽이었나, 문이?
오.
오, 야, 깔쌈 나갈 수 있냐?
아, 여기 있다.
아, 몰라, 몰라.
밝아졌다, 밝아졌다, 그래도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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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나 쫓았었는데 풀렸다고.
앞에서.
수영, 수영.
수영, 수영. Cover, cover, cover me, cover me.
괜찮, 괜찮.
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개웃겨.
가자.
가실 거임? 어, 나도 되는구나. 나가고 싶구나.
오.